자, 오늘 그리고 눈여겨볼 코인 칼데라를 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칼데라를 많이 홀딩을 하고 계시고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코인 중에 하나인데, 칼데라 코인이 최근 들어서 가격대가 반등이 강하게 나오지 못하면서 많은 분들이 좀 실망을 했습니다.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칼데라가 지금 천사백삼십이 원 이 부분에서 지금 일 차 저항 라인이 존재하고 있는데 이 구간을 돌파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저는 판단되고 있고, 또 추가적으로 지금 매수세가 강력하게 붙어있고 지금 알에스아이 뭐 전반적으로 지금 다른 지표들 상으로도 저평가 구간에 도달해 있습니다. 열두 시간 봉 기준으로 보시면 조금 더 명확하게 보이고 있는데요. 마찬가지로 지금은 이제 뭐 강세 패턴보다는 살짝 약세 패턴과 이제 횡보의 느낌이 나오고 있는데, 현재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여기서 쌍바닥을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, 현재 부분 이제 천사백오십 원 그리고 이제 천삼백 원 부근에서 상당히 많은 매물대가 존재하고 있습니다. 이 매물대를 소화를 시키고 나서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기 때문에 칼데라 홀딩하시고 천육백 원대까지 무조건 올라갑니다. 이거는 무조건 여러분들 믿으셔야 되고, 왜 칼데라가 괜찮은 코인인지에 대해서 짤막하게 좀 브리핑을 드리자면, 일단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점은 바로 이겁니다. 시가총액이 상당히 작아요. 이천백삼십억 원밖에 되지 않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은 이 칼데라 코인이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시가총액이 일조 원 미만이라는 거, 그러면 즉 반등의 가능성도 상당히 높고 이 변동성의 가능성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칼데라는 지금 올라가지 않더라도 좀 올라가면 미친듯이 또 불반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상당히 넓다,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맞춤형 롤업 코인이고 메탈레이어 연결성이기 때문에 이 칼데라 개발자가 단 몇 번의 클릭만으로 자신만의 맞춤형 롤업도 가능하다라는 거, 기술력이 상당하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, 강력한 유틸리티와 on-chain 거버넌스 기능이 있습니다. 또 메탈레이어 작동 수수료 가스로 쓰이면서 이제 staking을 통한 네트워크 보안 참여, 그리고 다오 기반의 on-chain 거버넌스를 통한 프로토콜 개선, 예산 운영도 굉장히 강한, 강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칼데라에 상당히 많은 요즘 어, 기업들의 매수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칼데라가 가격 반등이 많이 나오지 않더라도 조금만 더 기다려보시면은 강한 반등이 곧 나올 거니까 그 점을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칼데라는 충분히 반등 가능성을 좀 보고 있기 때문에 최소 못해도 천오백 원, 이천 원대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 충분히 열렸으니까 여러분들 칼데라 꼭 눈여겨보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